유아교육 사조가 쉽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유아교육 사조를 먼저 이해하고 나면 각각의 학자들이 주장한 내용들이 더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서양의 유아교육 사조를 먼저 학습하고 그 다음에 교재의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벌써부터 아플라고 하죠. 유아교육 사조 되게 어려웠는데 무슨 얘기인지 하나도 몰랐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흐름을 알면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우리가 명칭을 기억하는 것은 우리의 과제이지만 유아교육 이 사조의 흐름을 하면 이 내용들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흐름을 잘 탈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릴게요. 너무 복잡하지 않게, 그리고 조금 더 단순하게 한번 유아교육 사조 시험 볼 수 있을 만큼 정도 유아교육 사조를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그 교육이라고 하는 어떤 생각이 사람들 머릿속에 들기 시작했을 때 그냥 아이를 낳아서 그냥 키우는, 그냥 되는 대로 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그냥 막 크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교육을 좀 해야 되겠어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인문주의 교육사조입니다. 인문주의는 그 한자에서도 볼 수 있듯이 결국 뭐예요? 사람이 문자다. 문자에는 뭐가 들어있습니까? 우리가 학문을 하잖아요. 그럼 이 문자에는 진리가 들어있습니다. 사람들이 익혀야 되는 그런 진리들이 들어있는 걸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냐면 문. 여기에는 뭐가 들어있다? 사람들이 익혀야 되는, 알아야 되는 진리가 들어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교육사조에서 얘기한 이 문이라고 하는 것은 글, 한글로 쓰면 글월 문자잖아요. 글 문자인데 이 글이라고 하는 것에는 뭐예요? 우리가 학습해야 될, 교육을 받아야 될 진리가 들어있다라고 하는 걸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럼 인문주의라고 하는 건 뭐냐? 그 진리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사람에게 있다는 거예요. 자, 인문주의는 만물의 근본은 어디에 있다? 그 진리는 사람에게 있다, 인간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어떤 교육사조가 인문주의입니다. 사람에게 있다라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일까? 교육이 처음 시작되는 이 시기에는 옛날 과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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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한번 되돌아보면 우리는 무엇을 믿었냐면 토템을 믿었죠. 그죠? 하늘을 믿고 태양을 믿고 그 다음에 마을 입구에 서 있는 나무를 믿고. 그래서 뭐 했어요? 우리는 항상 우리가 흔히 이제 좀 폄하해서 얘기한, 현대사회에서는 폄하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샤머니즘, 자연을 믿었단 말이에요. 인간이 중심이 아니라 모든 뜻은 다 어디에 있어요? 하늘에 있고 태양에 있고 신에게 있고. 자, 그래서 인간보다는 누가 훨씬 더 진리에 가까웠냐면 자연과 신이 훨씬 더 진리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의 뜻을 따라야 돼. 신의 말을 들어야 돼. 이게 그 시절의 사람들의 생각이었는데 이거를 깨는 거죠. 진리는 신에게 있지 않아. 진리는 태양에게 있지 않아. 진리는 어디에 있어요? 사람에게 있어. 우리 자신에게 진리가 있는 거라고 라고 해서 저 자연과 하늘과 바다에 있던 진리들을 끌어와서 진리는 사람에게 있다라고 주장하는 교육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나옵니다. 신이나 자연이 숭배의 대상이 아니야. 신이나 자연에게 진리가 있는 게 아니야. 인간에게 진리가 있어. 그런 인간이 중요해 라고 하는 것을 강조했던 교육사조라고 할 수 있고, 인간을 믿는 거죠. 인간에게 진리가 있어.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느냐? 교육은 두 번째를 보면 인간에게 잠재된 진리를 깨닫도록 해야 돼. 인간이 중요하고 인간이 곧 도덕이고 인간이 곧 지식이야. 인간을 배워야 돼. 라고 하는 인간에게 잠재된 진리를 깨닫도록 하는 것이 이 인문주의 교육사조의 교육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라고 하는 학자가 이 인문주의 학자에 속해요. 소크라테스의 가장 유명한 말이 뭐가 있습니까? 너 자신을 알라. 인간아, 네가 가지고 있는 네 안의 진리와 잠재적인 어떤 개념, 가치 이런 것들을 깨달아야 돼. 너는 되게 중요한 사람이야. 사람아, 너는 되게 중요해. 네 안에 있는 진리를 깨치면 너는 상당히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어. 또는 유능한 사람이 될 수 있어. 네가 무지해서 그래. 너의 무지를 깨치자 라고 하는 주장을 했던 게 인문주의 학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그래. 교육의 시작은 어디에서 시작했구나. 인문주의에서 시작했구나. 자연이나 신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인간에게서 진리를 찾으려고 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인문주의 교육의 출발. 그런데 이제 철학자들이 자꾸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인간에게 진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인간 안에 있는 진리를 자꾸 탐구하려고 했는데 인간은 좀 지멋대로 해요. 진리는 뭐예요? 아주 고상하고 아주 고귀하고 변하지도 않고 그래야 되는데 인간은 변덕스럽고 인간의 행동을 보면은 옳은 도덕적인 것 같지도 않고 진짜 인간에게 진리가 있어? 라고 하는 질문을 가지게 됐어요. 그래서 철학자들은 생각합니다. 인간에게 진리가 있는 것 같지가 않아. 인간의 행동하는 것들 좀 봐. 저렇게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고 아무데 사람들이랑 싸우고 물건 훔치고 인간의 행동을 봐봐. 인간인 진리가 맞아? 라고 생각하고 인간의 몸과 그 다음에 정신을 분리합니다. 인간의 몸은 저렇게 좀 불안정하고 불규칙적이고 이러지만 인간의 행동은 저렇지만 그 안에는 되게 고귀한 정신세계라고 하는 것이 있어 라고 해서 이상주의가 나타나는 거죠. 인간에게 있어. 아니야, 인간 행동을 보니까 인간에게 진리가 있는 것 같지 않아. 인간에게 있는 게 아니라 정신에 있는 것 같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좋은 아주 이상, 우리가 이상주의라고 하면 뭐예요? 하나도 손댈 것 없는 좋은 것, 그쵸? 절대 불변의 어떤 도덕적인 것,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틀린 게 하나 없는 것, 이상적이야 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거긴 되게 행복할 것 같고 도덕적일 것 같고 규칙이 투철하게 지켜질 것 같고. 자, 인간의 행동에게서 우리가 진리를 찾지 말자. 우리는 이상, 정신에서 찾자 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의, 즉 진리를 어디에 두느냐? 도덕적, 사회적 이상의 실현에 둡니다. 진리는 인간의 행동에 있는 게 아니야. 인간 그 자체에 있는 게 아니라 인간에게 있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에 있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를 보면 우주의 실체는 정신이다. 저 인간 개별 인간들의 행동이 아니다. 정신이다. 그리고 정신이 물질 세계를 형성하는 근원이다 라고 이야기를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인간이 너무 불완전해 보여서. 그래서 물질 세계, 즉 요 눈에 보이는 요런 세계, 그 다음에 인간의 행동, 이런 것들은 마음이라고 하는 마음이 현재 가지고 있는 표상으로 임시적인 실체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인간에게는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마음은 매우 불규칙적이고 변덕스러워요. 정신은 이상이에요. 아주 도덕적이고요. 규칙적이에요. 얘는 변덕스러워요. 인간에게는 마음이 있고 정신이 있는데 이 마음은 불규칙적이고 변덕스러워서 이 마음이 행동으로 드러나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하지만 그 정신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고귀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정신은 규칙적이고 완전하지만 마음에 의해서 표현되는 그의 행동은 불규칙적이고 불완전하다는 거죠. 그러니 뭐가 중요하다? 인간의 마음이나 인간의 행동에 진리가 있는 게 아니라 그의 보이지 않는 정신에 진리가 있어 라고 하는 것이 이상주의.
자, 그래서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물질의 세계, 즉 이런 눈에 보이는 이런 물질의 세계와 정신의 세계를 구별해요. 그리고 뭐 합니까? 이 불완전한 마음을 이상적인 정신의 상태로 옮겨놓는 것이 교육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교육의 목적은 아동이 아동의 인격을 도야해요. 즉 자연, 정신에 의해서 통제를 받지 않는 자연인은 매우 불규칙하고 변덕적이고 실수도 많이 해요. 하지만 너 잘 생각해. 너의 정신은 깨끗하고 맑은데 너의 마음이 지금 불규칙해서 그런 거야. 그걸 깨닫게 해가지고 뭐 하는 것? 완전한 정신에 의해서 지배받는 그런 사람으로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문주의는 인간 자체에서 진리를 찾으려고 했지만 이상주의는 인간의 정신세계에서 진리를 찾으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불완전한 이런 행동들을 빨리 깨달아서 그것을 잘 훈련을 시켜서 정신세계, 완전한 정신세계에 의해서 통제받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겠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교육의 방법은 교사가 일방적으로 가르쳐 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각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뭐가 달라요. 마음이 다 달라서 일방적으로 가르쳐 줄 수 없고, 학습자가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얼마나 불규칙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깨닫고 나서 뭐 해야 돼요? 그거를 뭘로? 완전한 정신의 세계로, 이상적인 세계로 고쳐가려고 하는 자발적인 노력에 의해서 학습된다라고 하는 것이 이상주의자들의 주장입니다. 자, 학자는 대표적으로 플라톤이 있죠. 이상세계의 구현을 주장했던 플라톤이 있고, 그 다음에 프레벨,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프레벨이 이상주의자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프레벨은 아까 우리 출제 경향 분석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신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 신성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성, 신은 완벽하니까 그 완전한 이상을 개발하도록 하는 것, 발현시키도록 하는 것이 프레벨의 교육 방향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상주의에 뭐가 해당합니까? 플라톤과 프레벨이 해당합니다. 자, 이상주의가 나오면 뭘 생각하면 돼요? 완전한 정신, 불완전한 마음을 깨닫고 자신의 인간의 불완전함을 깨닫고 그것을 완전한 정신의 상태로 옮겨놓는 것이 바로 교육이다. 완벽한 정신세계로 세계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육이다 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이상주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인간에서 교육의 방향성이 인간의 정신, 완벽한 인간의 정신으로 옮겨간 거죠.
자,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자, 정신을 도야해, 정신을 도야해, 너의 바람직한 정신을 빨리빨리 다 개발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랬더니 사람들이 정신은 눈에 안 보이잖아. 정신은 눈에 안 보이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도야를 해? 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눈에 보이지도 않는 정신은 실체가 없는데 내가 어떻게 이거를 깨달을 수가 있어? 라고 하는 것. 그리고 정신만 이렇게 개발하다 보니까 실제 생활은 엉망진창인 것 같아. 먹고 사는 것도 좀 힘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그 교육사조가 실학주의, 실제적인 학문을 하자. 사실주의라고도 하고요. 실학주의라고도 합니다. 자, 이상 같은 것만 계속 생각하지 말고 우리 실제적으로 유용한 학문을 좀 하면 어떻겠어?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입니다. 자, 그래서 정신을 탐구하려고 하지 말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을 바라보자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 또는 사실주의입니다. 그래서 인식의 대상이 사람의 주관이나 의식으로부터 독립하는 거야. 학습해야 될 거는 우리의 정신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야. 이 세상에 필요한 지식을 배우고 이 세상에서 써먹어야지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자들의 주장이죠. 그래서 진리라고 하는 것은 관찰되는 바로 그것이야. 정신에 있는 게 아니야. 네 눈에 보이는 것, 네 눈에 보이는 그 세상, 네가 보고 있는 그 사물, 그것이 바로 진리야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꼭지를 보면 세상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고 절대 선은 자연의 법칙이나 질서 속에서 발견되는 거야. 진리는 정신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세상, 이 세상 속에 있어 라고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정신에서부터 독립했습니다. 정신만 주장하지 마. 정신과 우리가 학습해야 될 것은 분리되어 있어. 이 세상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자. 사실적으로 바라보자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입니다. 그래서 교육의 과제는 암기, 고전의 암기나 문법, 뭐 정신의 도야, 도덕 이런 것들 다 탈피. 그리고 모든 교육을 현실적인 생활과 관련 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실제적인 현실에 필요한 학문을 해야 돼. 실제 세상을 배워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육의 목적은 현실과 실물을 직관하는 거예요. 직관. 자, 직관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계속 다른 학자들에게서도 나오는데 직관의 개념을 한번 확실하게 정의를 하고 가면 직접 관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직접 관찰을 할 때 아동은 무엇을 통해서 관찰을 합니까?
감각, 우리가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구체적인 경험, 즉 감각, 손끝, 눈, 코, 입 이런 오감각을 활용해서 현실을 직접 관찰한 것이 바로 학습이야. 관찰한 것이 교육 내용이야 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사실과 관련 짓고 현실을 직접 관찰함으로써 생활에 필요한 지식을 습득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자들의 주장입니다. 자, 그래서 교육의 방법은 실물을 직접 보거나 아니면 그것을 닮은 어떤 표본을 가져오거나, 지구가 궁금해? 그러면 지구를 직접 볼 수 없으니까 우리가 지구본을 보여줄게. 그런 표본 또는 그림. 공룡이 궁금해? 공룡을 직접 경험할 수 없으니까 공룡 그림을 보여줄게. 와 같이 실물이나 구체적인 자료를 교재로 삼아서 현실을 감각적으로 직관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실학주의자들의 주장이고, 자, 언어 이전에 말로 가르치는 거 추상적이야. 이거 옳지 않아. 직접적인 사물을 가지고 가르쳐야 돼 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언어 이전에 사물을 활용한 교육 방법을 사용해야 된다. 대표적인 철학자가 코메니우스 그리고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습니다. 자, 어디로 왔습니다? 사람에게 있어. 아, 사람 아니야. 사람의 정신에 있어. 아유, 정신이랑 우리가 배워야 되는 현실은 달라. 우리가 배워야 될 건 현실에 있어 라고 하는 것까지 이제 사조가 흘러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자들이 뭘 생각했냐면, 자, 이 실학주의까지는 뭐예요? 이런 모든 교육을 현실과 관련 지어야 돼. 현실을 직관하기 위해서는 모형도 필요하고 실물도 필요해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좀 실제적인 지식을 가지게 되고 일상생활에서 좀 현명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나온 교육사조. 시험에 나왔던 지금 저 PPT에 이렇게 분홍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내용은 출제된 내용입니다. 참고하세요. 계몽주의 시험에 나왔었습니다. 계몽주의. 이제 학자들이 뭘 생각하게 되냐면, 와, 이것 봐. 이렇게 현실을 자꾸 실학을 가르치니까 사람들이 똑똑해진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떤 가능성을 본 거예요? 교육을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겠어 라고 하는 가능성을 본 겁니다. 그래서 계몽주의. 이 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왜 흔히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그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무지몽매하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지식이 없고 어리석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런 어리석음을 개발하자. 이 어리석음을 깨치자. 그럼 뭐가 될 거야? 뭐가 될 거예요? 정의로운 사회가 구현될 거야. 즉 사회개혁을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계몽주의라고 하는 것은 무지몽매함을 깨우치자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지식 수준이 낮거나 무지몽매한 사람들, 의식이 덜 깬 사람들을 깨우쳐서 우리 좋은 사회를 한번 구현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 계몽주의자들의 주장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예전 고대나 근대 사회는 계급주의가 있잖아요. 이런 계급주의에 의해서 소수의 계급, 특권 계층에 의해서 많은 다수의 어떤 시민 계급들이 피해를 받고 있는 사례가 많았단 말이죠. 그런 이런 다수의 시민, 무지한 이 시민 계층들에게 교육을 시키자. 그러면 평등하고 정의로운 사회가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시도를 했던 것이 계몽주의자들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우리 교육을 통해서 합리적인 인간, 이렇게 문제 해결을 잘할 수 있는 실제적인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일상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을 만들자. 그러면 우리 불평등을 극복하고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는 목적으로 교육이 그걸 할 수 있어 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계몽주의 학자들이죠. 그래서 그들의 교육관을 보면 인간의 이성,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여기서 이 이성은 뭡니까? 이상 아니죠. 여긴 이성이에요. 합리적인 성격, 합리적인, 여기에 이자는 이치에 맞다. 이런 합리적인 성격을 길러줌으로써 우리 조금 더 자유로운 사람들, 계급에 의해서 막 억압받고 핍박받고 막 착취당하고 이런 사람이 아니라 어떤 자유로운 사람을 한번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것이 이 사람들의 주장이고, 자, 그러니까 뭘 가르쳐야 돼요? 실용 학문을 가르쳐야 돼요, 이들에게. 그래서 과학을 바탕으로 도덕, 윤리 이런 거 말고 실제 실학주의처럼 사실적인 과학, 지금까지 밝혀낸 어떤 과학적 지식들을 가르쳐서 날카로운 이성과 분석력을 향상시켜야겠어. 그리고 뭐 해야 되겠어? 무지와 불평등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모든 사람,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을 시켜야겠어. 특권 계층에 있는 사람들만 교육을 받으면 안 되겠어. 모든 사람들을 대상으로 우리 이들의 무지몽매함을 깨우쳐서 사회를 개혁하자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계몽주의자들이고 대표적인 학자로 로크와 루소가 있습니다.